날이 많이 춥네요 오늘 확실히. 그래도 아직 이렇게 꽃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청소년 수련관인데 여기 입지를 또 설명하자면 여기 뒤쪽에 이제 또 이편한 세상 멜 때는 지금은 제가 밖에서 잠깐 마스크를 벗었는데 이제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마스크를 쓰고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은 여기 보면은 뭐 일단은 먼저 직원분을 만나러 제가 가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먼저 여기서 이제 온도, 온도랑 체크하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 방문자 기록일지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예. 아, 네. 일단 먼저 이거 작성을 하고. 아, 여기를 이용하려면은 뭐 회원가입 같은 거 따로 해야 되나요?
예. 저희가 등록이 필요한 프로그램들은 여기 안내데스크에서 별도로 이제 회원 등록을 하고 이용이 가능하시고, 이런 예, 오픈된 시설들은 이제 따로 등록 없이 문의하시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아, 지금 여기 휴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인원 제한과 이제 거리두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동시에 이용하지는 못하겠네요.
예, 지금 평소처럼 운영은 못하고 있고 그렇게 제한을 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를 뭐 이용하는데 뭐 나이 제한 같은 것도 혹시 있나요? 성인분들은 안타깝지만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 행사나 공연 같은 게 있으면 이제 공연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아, 혹시 여긴 탈의실인가요?
해놔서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내가 나이가 이거를 즐길 나이는 아닌 것 같다 이제.
이렇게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 이거는 이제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예.
이거 근데 잘못치면은 아, 내가 성과 등급을 B를 받다니. 아, 속이 탄다. 스트레스가 그닥 풀리지는 것 같진 않네요.
이 층에는 플레이스테이션이랑
와, <laughs> 스포가 여기 학생들 오면은 평소에도 많이 오나요, 학생들이?
지금은 좀 힘, 지금은 지금 사용이 좀 힘듭니다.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요 부분은 사용이 안 되는 거군요.
예.
야, 뿌요뿌요도 있어. 어, 테트리스.
디스크가 좀.
아, 이게 결국에는 한 곳에서 한 가지 게임밖에 못 하는 거네요.
예, 아니면 이제 옮겨서 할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타이틀은 네 개가 있다 보니까.
음. 아, 그래서 이렇게 타이틀이 이렇게 있는 거구나. 좀 더 많은 게임이 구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또 제가 또 이 독서왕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몇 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아마 좀 보니까 이쯤일 것 같아. 아, 막, 맞잖아, 정상회전. 여기서 그쵸.
근데 아무래도 청소년들이 이제 이런 만화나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꼭 이제 교양서적이나 이런 거 아니더라도 관심을 가질 수 있게끔 만화책이나 이런 것도 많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여기 위치를 보면은 사실 전곡에 거주하는 학생들은 거의 안 오겠어.
전국에 또 셔틀버스가 운영이 되고 있어서
어, 어, 생각보다 헬스기구들이 이렇게 은근히 많네요.
이제 성인 같은 경우에는 월 만 오천 원, 그리고 청소년은 월 만 원으로 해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회원분들이 몇 분이나 등록되어 있죠? 헬스장에?
어,
모르시는 걸로. <laughs> 아, 헬스장이 좋네. 운동하세요?
제가 지금은 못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삐걱거리냐 이거? 가볍다 이거는. 머신이라 그런지. 아, 운동하고, 이따 운동하고 가야겠다. <laughs> 헬스장은 매일 가는 곳이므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일 층에 이제 저희 인터넷 공부방이라는 곳이 있는데 방과후 아카데미라고 이제 이 층에서 운영하고 있는 시설이 있는데 컴퓨터를 사용을 해야 되는 활동이 있을 경우에 이제 여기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아, 여기구나. 근데 와, 모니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laughs> 인간적으로 이거 너무한다. 이 모니터 진짜 너무했다. 어우, 근데 이거 컴퓨터 사양이 어떻게 되죠?
이게 아이 파이브 사오오공을 사용하고 있고요.
몇 세대예요? 아이 파이브? 몇 세대 아이 파이브?
사 세대입니다.
사 세대요?
예.
지금, 지금 씨피유가 십 세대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게임을 못하게끔 청소년들 교육적인 목적으로만 사용하게끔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죠? 네이버가 뜨는 속도를 보니까 인간이 드는 헤드셋 같은 경우도 혹시 제공이 되나요? 아니면 소리가 나는 건가요?
이 헤드셋이 별도로 제공이 되고요.
음, 출력 같은 경우에는 무료인가요? 아니면 뭐 돈을 받고 있나요?
무료로 전부 출력이 됩니다.
아, 무슨 칼라가 되는 건가요?
이건 흑백 프린터라서.
아, 흑백?
<laughs>
흑백만 무료입니다, 여러분. 여기 또 지하에 수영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예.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얼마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지.
예. 아, 지금 저희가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이제 강습을 운영을 하지 못하고 있고, 그 자유수영으로 이제 성인은 월 육만 원, 그리고 청소년은 월 사만 원으로 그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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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한번 가, 가보실까요?
예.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 올라와.
못 맞췄지롱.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클릭 클릭. 연천군 유튜브 목표는 연천만 되군. 유네스코도 인정한 사진명소 청정 연천에 지금 바로 놀러와요. Flex.